뽄제이할매는 오늘 저녁 반찬으로 병어조림을 할 거예요. 병어는 비교적 저렴하면서도 맛이 담백하고 부드러운 흰살 생선인데요. 구이보다는 조림이 훨씬 맛이 좋아요. 무를 듬뿍 넣은 뽄제이할매표 병어조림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병어를 살 때는 싱싱한 걸 사는 거는 물론이고요. 조림용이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다듬어 주는데 집에 갖고 와서 소금 간을 하지 말고 깨끗하게 한 번 더 씻은 다음에 키친타올로 꼭꼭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서 준비했어요. 병어는 살이 부드러우므로 약간 단단함을 주기 위해서 조림 전에 먼저 소금 간을 조금 해줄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칼집을 넣어줄 건데요. 한 면에다가 세 번 정도 칼집을 어슷하게 이어주는데 너무 깊숙하게 넣지 말고 살짝만 넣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 소금은 입자가 고운 천일염 구운 소금인데요. 이렇게 엄지와 검지 사이에 소금을 넣고 살살살살 소금을 뿌려주세요. 한 꼬집 정도만 뿌린 다음에 뒤집어서 한 꼬집을 다시 뿌려줄 거예요. 생선살을 탄력 있게 해주려고 약간의 소금을 골고루 뿌려줬는데요. 이 상태로 랩을 씌워 냉장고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두었다가 조림을 해줄 거예요. 병어조림 이 인분에 들어갈 재료인데요. 병어는 두 마리 삼백 그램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무는 동량으로 삼백 그램, 진간장 세 큰술, 고춧가루 세 큰술, 참기름 세 큰술, 맛술 세 큰술, 꿀과 올리고당을 섞어서 세 큰술, 다진파 세 큰술, 다진 마늘을 한 큰술 반, 그리고 홍청고추를 하나씩 어서 썰기해서 준비했고요. 양파는 채를 썰어서 오십 그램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통깨 한 큰술, 다진 생강 반 큰술, 후추는 반 작은술 정도를 준비했고요. 디포리 만능 육수는 두 컵 반 오백 밀리리터를 준비했어요. 무는 약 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를 썰어준 다음에 다시 사 등분을 해서 조림을 할 때 밑에 깔아줄 용도로 준비했어요. 준비된 양념 재료들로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줄 건데요. 준비된 양념장 중에서 육수, 홍고추, 청고추, 양파, 통깨를 제외하고 모든 다른 양념을 섞어 줄 거예요.
병어는 토막을 내지 않고 통째로 졸일 거라 냄비가 좀 넓은 게 좋고요. 먼저 무를 바닥에 깔아줄 거예요. 그런 다음 병어를 올려놓고 준비된 양념장을 병어와 무 위에다가 골고루 발라줄 거예요. 양념을 다 발라준 다음에는 양념 그릇에다 육수를 부어서 이런 식으로 헹궈 주세요. 그리고 냄비 옆으로 살며시 이 육수를 부어줄 거예요. 병어조림을 할 준비가 다 끝났는데요. 이 상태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조금 있다가 뚜껑을 약간 열어 놓은 채로 불을 줄여서 삼십 분 정도를 더 졸여 줄 거예요. 이렇게 끓어오르면 아까 남겨놓은 양파와 홍고추를 위에다가 골고루 뿌려줄 거예요. 불을 줄이고 뚜껑을 이런 식으로 약간 열어놓은 채로 삼십 분간 더 졸여 줄 건데요. 불을 줄일 때도 이런 식으로 끓는 모습이 보여야지 너무 약하게 줄이면 졸여지지가 않아요. 그리고 중간중간 뚜껑을 열고 스푼으로 이런 양념장을 끼얹어 주면서 졸여 줄 거예요. 아주 먹음직스러운 병어조림이 완성이 되었는데요. 국물이 이 정도 자작하게 있을 만큼 졸여주는 게 좋아요. 접시에 담아낼 때는 병어를 먼저 담고 옆에다가 무를 곁들여 담아준 다음에 양념 국물을 위에다가 끼얹어 주는 게 좋고요. 마지막으로 준비해 두었던 통깨를 뿌려주면 아주 훌륭해요. 지리한 장마철 병어조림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